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저 제5판 형법총론 2회독 74페이지 로마자 2번의 비례성 원칙의 실천적 의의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1번의 형사입법자를 구속하는 지침. 비례성 원칙이 형벌법규의 헌법적 정당화 요건 가운데 하나라면 비례성 원칙은 형사입법자가 하는 범죄와의 결단을 제한할 수 있는 지침, 즉 형법을 제한할 수 있는 기준으로서의 역할을 한다. 이러한 맥락에서 헌법재판소도 입법자의 자유는 비례성 원칙에 의해 구속될 수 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다. 물론 헌법재판소는 많은 결정에서 75페이지 비례성 원칙이라는 이름하에 법정형의 종류와 범위가 불법과 책임의 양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는 차원에서 사실상 책임주의 원칙의 관철을 요구하고 있지만 그 전체적 맥락에서 보면 어떠한 범죄 행위를 범죄로 규정하는 경우에도 입법 청원권이 무제한 인정될 수는 없고 이 경우 적용되어야 할 제한 원리 중의 하나가 헌법 제37조 2항이 정하는 비례성 원칙임을 인정하고 있다. 2009년 11월 혼인빙자 간음죄에 대한 위헌 결정 및 2015년 6월 간통죄에 대한 위헌 결정도 비례성 원칙을 적용하여 형법을 제한한 대표적인 예에 해당한다. 판례 내용이니까 판례 색깔로 칠하겠습니다. 이번에 형법 적용자에 대한 헌법적 해석 지침. 비례성 원칙이 형벌법규의 정당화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러한 위상은 형사입법뿐만 아니라 형법 적용 분야에도 그대로 타당하다. 헌법은 37조 2항 후단에서 국가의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한 입법 목적으로 형벌법규를 만들 경우 수범자의 기본권을 과도하게 제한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비례성 원칙을 준수할 것을 요구하고 있으므로 이러한 형벌법규를 만들 경우뿐만 아니라 이미 만들어진 당해 형벌법규를 해석, 적용할 경우에도 당해 형벌법규를 통해 제한되는 기본권의 종류와 무게를 고려하여 입법 목적의 달성을 위해 필요한 한도 내에서의 기본권 제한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것이다. 예컨대 표현의 자유라는 기본권을 제한하는 명예훼손죄를 적용할 경우에 그러한 표현의 자유에 대한 제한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310조의 위법성 조각 사유 요건을 넓게 해석하는 것이 비례성 원칙을 고려한 형법 법규 해석인 것이다. 이와 같이 비례성 원칙은 법 적용자에게도 헌법학지적 형법 작용을 촉구하는 기능을 한다.
예, 뒤에 좀 양이 있는데요. 여기서 한 번 더 끊고 뒤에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